이번 영상은 여행을 다니는 여러분들을 위한 교통비를 정리해볼까 합니다. 특히 이 교통비라는 것이 최근에 조금 개편이 된 것도 있고요. 톨게이트 비용은 정말 알기가 힘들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열차 부분입니다. 홋카이도 열차는 원래 자유석이 있었는데 올해 삼월 십육일부터 개편을 해가지고 일부 특급 열차들이 자유석이 사라졌습니다. 공항을 기준으로 해서 남쪽으로는 전부 지정석이라고 보시면 돼요. 공항에서 하코다테 구간에 있는 열차들, 공항에서 구시로 구간에 있는 열차들, 이 구간은 지정석으로 바뀌었습니다. 지정석이냐 자유석이냐 보다는 전체적으로 금액이 중요하겠죠. 이 도표를 저장해 두시면 됩니다. 화면 캡처해서 저장하시면은 나중에 일정 짤 때 도움 되실 거예요. 그리고 렌트를 해서 다니는 분들을 위해 만든 고속도로 톨게이트 비용입니다. 공식적으로 이렇게 홋카이도는 톨게이트가 있어요. 각자의 목적지에 따라서 당연히 톨게이트 비용이 다르겠지만 어떤 한 지점의 톨게이트 비용보다는 구글맵에서 역을 기준으로 검색했을 때 나오는 톨게이트 기준으로 톨게이트 금액을 작성해봤습니다. 고속도로 톨게이트는 몇몇 포인트만 작성을 했고요. 오타루, 하코다테, 노보리베츠, 오비히로, 구시로, 아사히카와 이렇게 여섯 개의 주변 도시와 공항 삿포로를 중심으로 작성했습니다. 고속도로는 우리로 따지자면 하이패스에 해당하는 이티씨라는 게 있고 홋카이도 내에 하이패스 무제한 이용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에이치이피라고 하는 서비스입니다. 해당 서비스는 렌트 일수에 따라서 가격이 정해지는데 이 일권부터 십사 일권까지 금액은 톨게이트 요금 오른쪽 위에 작성되어 있으니 본인의 경로와 총 금액을 비교해 보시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고 본인이 경로에 가야 되는 곳들을 금액이 얼마인지 찾아보시고 만약에 HEP 금액보다 싸면은 어, HEP 없이 사용을 하시고요. 만약에 HEP 비용이 더 싸다라고 하시면 에이치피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계산하는 게 좀 귀찮다 하시면은 에이치피를 사용하시면 돼요. 사실 적더라도 에이치피보다 그렇게 많이 안 쌀 거고요. 웬만하면은 에이치피보다 많기 때문에 사실 거의 대부분 에이치피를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어, 오늘은 이렇게 여행에 필요한 교통비에 관련된 부분을 알아봤습니다. 아래 링크를 통해서 파일을 다운받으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또 여러분들이 여행하는데 필요한 정보를 정리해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곳에서 알려주지 않는 일본 여행 정보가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